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달성입니다. 오늘은 배마, 배를 만들어서 꼭, 꼭, 그 뭐지? 어쨌든 도착하는 게임인데요, 여기가. 지금 제가 배, 배를 만들고 있어요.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이렇게 생긴 건데요. 제가 지금 친구가, 아 맞다. 여기 있잖아요. 이거를 하면 배를, 배를 할 거 있어요. 여기서는 골드를 할 수 있고, 여기서는 아까처럼 상자를 뽑을 수 있죠. 여기는 막 이렇게 그 뭐지? 이렇게 골드를 모아서 하는 데인데요. 이게, 이게 삼백 원이고, 여기는 상자 까는 거. 여기는 아까 말해줬던 골드, 여기는 그 뭐지? 팀원들 뽑는 건데요. 여기는 저도 몰라요. 이게 뭐야? 음, 나도 몰라. 이게 뭐지? 제가 이렇게 깃발을 세워서 중심을 잡고 있어요, 얘네들이. 넘어지지 않게 해주는 거죠. 근데 넘어졌네요. 난 하늘을 보고 있다. 하늘을 보고 있다. 크크. 아이, 눈부셔. 제가 얼굴도 좀 바꿨어요. 예쁘나요? 구독, 구독과 좋아요 시청하기 전에 먼저 눌러주세요. 끝에가 어딘지 보여드릴게요. 아, 여기가 톱니바퀴 세상이에요. 끝에가 어딘, 어딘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큰 소리가 나면 많이 부셔졌다는 거예요. 이렇게. 이 톱니바퀴가 되게 세네. 안돼, 조명아. 조명이 날 막아줬어. 고맙다, 조명아. 소리 올려주세요. 제가 목소리가 작아요. 여러분도 여기를 시청, 여기를 들어오셔서 배를 만들어 친구와 함께 떠나보세요. 예를 들면 친구를 불러도 돼요.
아, 잠깐만요. 제가 부르네요. 예. 네? 왜요? 음. 저 독극물. 여기가 독극물인가 항구인가. 아, 항구네요. 일단 아, 저기 뒤에 음, 일단 안전. 이대로 끝까지 가면 오. 와, 이거 엄청 예쁘네요. 꽤 센 건가네요. 여기가 제일 안전하네요. 최대, 최대가 미술관인데 그거는 오른쪽에 있어요. 이 따끈따끈. 아이고, 아파라. 삼십팔 골드 얻었네요. 제가 풍선을 사볼게요, 이게. 아, 이게 삼백 원이 있어요. 삼백 원 얻은 사람. 그럼 여기서 안녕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